야, 한테 내가 볼 때 야, 죽여. 아니면 죽여버려 그냥. 구독해주세요. 아이씨, 더럽게 못해먹겠네. 구독해주세요. 아, 여러분 오늘 어몽어스 시참 좀 할게요. 아, 좀 레전드 좀 나왔으면 좋겠다.
Non più udrai farfallone amoroso, notte e giorno d'intorno girando.
자, 이제 시작할게요. 아, 일로 가면 좀 위험한데? 설마 흰색이겠어? 설마 내가 맛있는 도시락인 건가? 어, 뭐야, 깜짝이야. 초록! 들어가 봐주자. 들어가 주자. 초록 아니면 주황 죽여. 아, 나 실제로 봤대. 죽이는 거 봤다니까 죽여도 돼. 설마 아니겠어?
정답입니다.
그럼 일단 확실히 주황은 범인이 아니야. 얘 자꾸 나만 자꾸 쫓아다녀. 아, 또 전등 고쳐야 돼, 씨. 어? 어? 난 위로 올라갔고 흰색은 아래로 감. 갈색 지랄. 뭘 봐, 미친놈아. 뭘 봐. 뭘 보라네야. 이거 내가 볼 때 레알 노랑이야. 왜 갈색 아니야. 장난치는 것 같고 나랑 같이 셋이 있었어. 그 노랑 어디로 감? 내려갔지. 흰색도 같이 내려갔어. 시체로 있었다고? 노랑이 아니라고? 그럼 누구지? 갈색 같다, 나 약간 근데. 나 근데 약간 갈색 같아. 그러니까 뭔가 갈색 같아, 느낌에. 노갈, 나 약간 노란색이랑 갈색들 중에 한 명인 것 같은데. 갈색도 말이 너무 없고. 근데 일단은 인포가 나를 안 죽이려고 할 거야. 나랑 같이 오해받는 상황이라 나를 오히려 안 죽이려고 할 거란 말이지. 일단 다들 죽으신 분들도 퀘스트 해주셔야 돼요. 얘 약간 계속 물만 하네. 응? 주황?
응. 몇 살이세요? 근데 몇 살이셈? 씨발. 갈색 가자. 내가 볼 때 갈색이야. 쾌 깨는 거 하나도 못 봤고 갈색이야. 그냥 죽여. 아니면 파랑 죽여버려 그냥. 뭐 아쉬울 거 없어 우리. 뭐 아쉬울 거 없어 우리. 뭐야? 파랑색이네 그럼.
근데 여기서 빨강이 임포다.
뭐 빨강 임포면. 야, 빨강 같아. 아, 이거 빨강 아니야?
Triple kill.
아, 27초에 씨발 제발 죽지 마. 제발 죽지 마. 도망쳐 노랑아. 노랑아 제발 도망쳐 제발. 파랑아 내가 미안해. 너 정수기 의심 안 한 거 내가 봤는데 제발 믿으면 안 되는데. 나랑 같이 셋이 있었어. 그 노랑 어디로 가? 내려갔지. 흰색도 같이 내려갔어. 시체로 있었다고? 노랑이 아니라고? 그럼 누구지? 아. 어? 어? 와, 진짜 이걸 이렇게 등, 와, 이거, 와, 진짜. 아, 개소름 돋네? 잠시만요. 마지막으로 구독해주세요. 아이.